아이들, 아이들은 어른의 눈높이에서 그 제가 판단하고 바라보는 거 편견일 수 있다는 거예요. 직접 겪어보면. 아이들이. 나이가 어려도 고삼 애들보다 이해가 빠른 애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을 모아서 특성을 키워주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 애들이 모여 있으니까 얘가 못 크는, 못 크는 것 뿐이거든요. 왜냐면 컨셉을 걔한테만 맞춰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얘한테 맞출 수 있는 컨셉을 그대로 비슷한 아이들끼리 모여갖고 가져가면, 근데 그게 되잖아요. 수강료를 많이 받으니까 압구정동이나 대치동에서 그런 수업이, 그룹 수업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은평에서 사실은 그걸 하기 싫었고 대중 강의만 하고 싶었었고. 근데 지금 이제 시작하는 입장이니까 내가 뭐 명수를 몇 명 데려와야지 수업한다 이게 아니라 아예 오픈 강의로 깔고 들어갔으니까 이십오만 원씩 받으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명도 이십오만 원 주고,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선을 거달라고 하더라고요. 몇 명까지 하시잖아요. 그래서 고등부는 제가 이십 명 이상 놓고도 수업합니다. 지금 주말에. 예, 집어넣을 때 막 스물두 명, 세 명까지도 들어갑니다. 적게는 한 열 몇 명에서부터. 근데, 어, 요 반은 제가 열 명에서 잘랐대요. 열 명에서. 왜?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한 명 한 명한테 첨삭을 제가 가미시킬 겁니다. 왜냐면 저는 빨리 중삼을 끌어모으고 탄탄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그밖에 없어요. 은평에서 똑같은 학원 시스템을 가지고 가져가갖고는 그냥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로또 확률에 맡겨야 되는 거고 아니면 뭐 경우의 수에 맞춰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싫더라고요. 뭔가 차별화될 수 있고 내 색깔이 뭘까? 남들이 안 해주는데 안 해주는데 더 해주는 부분이 아니라 안 하지만 놓친 부분을 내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딱 든 게 동영상으로 복습, 그 다음에 첨삭. 애들 과외를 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과외를 해서 어차피 이쪽에서 뭐 아무리 싸게 해도 뭐 이삼십만 원 줄 거 아니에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걔네들 열 번 첨삭해주는 것보다 나한테 첨삭 한 번 받는 게 너희들한테 더 이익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가끔씩 그 얘기해요. 그거 빼긴 하는데 동영상에서. 제발 영문법은 과외하지 마라. 그러니까 대학생이나 대학원생 과외하지 마라. 내 제자들이 지금 깔려있는 게 대학생, 대학원생들이야. 애들이 과외하면서 맨날 나한테 던져서 질문한다. 그럼 이건 어떻게 가르쳐야 돼요? 이건 어떻게 수업을 해야 되죠? 이런 거. 무수히 많이 받았다. 그럼 걔네들이 그 질문을 하는 이유가 뭔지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영문법은 뭐냐면 가정법을 가르치면서 그 가정법 속에 포함되어 있는 투부정사라든가 뭐든가 복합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디쯤에 나올 거라는 걸 이미 꿰고서 수업을 해야 가정법을 애들한테 제대로 전달해 줄 수 있다. 과외 선생한테 배우는 그 지식은 부분적인 군데군데 있는 것들 뿐이다. 그것들만 쌓일 뿐이고 네트워크가 형성이 안 돼가지고 문제는 못 맞춘다. 응용 영역으로 절대 발전 못한다. 그래서 기본 개념을 익혔으면 그거를 확장 개념으로 옮겨가려면 이게 선이 연결돼야 된다. 그물망이 연결돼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불이 반짝반짝 쫙 들어와야 되는데 너희들은 군데군데 불 켜져 있고 여기는 다 꺼져 있고 이런 상태를 계속 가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굉장히 많이 실력이 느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연결이 안 된다.
과외 선생님들은 너희들하고 같이 연구하면서 공부하면서 가르쳐주는 거고 평면적인 거지. 이거를 하, 웬만하면 학원 가갖고 들어라. 전문 강사한테 영문법은 학원에서 들어라. 그래야지 위에서 밑을 내려다보고 숲을 보면서 애들을 가르쳐줄 수 있다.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애들한테. 절대 하지 마라. 잠깐은 일시적인 기분을 느낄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너희들 다시 또 재조정해야 된다. 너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뭔가 미련이 남아갖고 정말 영어 문법을 좀 잘하고 싶다 싶으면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두꺼운 책 하나를 떼어야 된다. 뛰고 복습하고 육 개월 뛰었어? 삼 개월, 이 개월, 일 개월, 보름, 심지어는 뭐 이틀 만에도 한 번 뛸 수 있다. 그래서 반복하다 보면. 제가 성문 종합영어를 그렇게 공부했거든요.
음.
한 번 보는데 혼자 독학해갖고 한 번 보는 데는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렸지만 그거를 제가 일곱 번을 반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남은 기간 동안 계속 줄여나갔으니까요. 심지어 막판에 학력고사 보기 전에 제가 어, 일주일도 안 돼갖고 성문종합 한, 한 번 다 뛰었어요. 단문, 장문, 입시 경향까지 쭉쭉쭉쭉 나갔던 거예요.
지금 그, 지금 애들도 있잖아요. 지금 애들도 책을 여러 권 보는 게 좋나요? 아니면 한 권만 딱,
아, 저는 한 권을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한 권을 기본서를 정말 선별해서 책을 좋은 책을, 예를 들면 내공이 정말 중삼 아이들한테 좋은 책이다 싶었을 때 그걸 기본서로 삼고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책들이 좀 있어서 중심 교재는 정독을 하고 보완해 줄 수 있는 책은 그 중심 교재를 보는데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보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완벽한 보완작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심교재라는 거는 이제 중심교재를 반복해서.
그렇죠. 그걸 반복하기 하고 그거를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이드 교재들을 쓰는 거죠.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옛날 공부했던 거 생각해 보면 저도 뭐, 예를 들면 뭐 종합영어나 이렇게 그런 거 이렇게 반복해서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종합영어 몇 번 반복하면 뭐 쫙 올라가죠. 제대로. 제대로만 공부했어.
근데, 어, 근데 요즘 애들은 이렇게 한, 어, 반복하기 싫어하고.
안 해요. 두꺼운 책 하기 싫어하고요. 어려운 책 하기 싫어하고 깊이 들어가는 거 싫어해요. 예, 깊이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연구를 했냐면 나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뭘 하냐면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되고 전국을 찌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핵심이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애들이 싫어하는 부분인데 이게 굉장히 싫어. 하기도 싫고 어우 막, 막 머리가 빡치고 막 그거 보기만 해도 그걸 내가 완화시켜주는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는 메리트를 애들한테 심어주지 않으면 끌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애들한테. 아, 뭐 막말로 어떻게 가끔씩은 내가 내 원하는 목표대로 끌고 나가기 위해서 구라도 쳐야 돼요. 애한테. 어, 실질적으로는 어려운데 아니야 이건 뭐가 어려워. 봐봐. 쉽지라고 내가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쉽지라고 애들한테. 애들이 difficult, hard라고 생각했던 걸 이거 이지야라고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끝까지 그렇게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그런 기분을 가지고서 애들을 끌고 나가면서 조금씩 어려워질 때 깊이 있게 들어간다. 깊이 있게 들어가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해오는 거 너희들 이거 얼마나 아깝냐. 제대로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인드를 자꾸 바꿔가면서 끌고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애들은. 처음에는 애들한테 거짓말이 될 수도 있죠. 근데 어차피 애들을 끌어올려면 마중물이 필요한 거잖아요. 애들을. 동, 동기부여할 수 있고, 어? 동력을 끌어당기려면 뭔가 펌프할 때 바가지로 물을 몇 바가지 퍼넣어가지고 펌프질해야 지하수 물이 끌려오니까 마중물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마중물이 색깔이 좀 틀릴 수는 있겠지만 항상 순수한 진짜 뭐 일급수 물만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끌어올라오면서 바뀔 수 있으니까 애들이 욕심도 생길 수 있고, 아, 나 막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 수 있고, 호기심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다른 쪽에 어, 나 지금 어, 해보니까 어, 막 독해도 또 해보고 싶고 막 단어도 공부하고 싶고 막 여러 가지가 막 하니까 그때그때 그걸 끌어내면 되는 거지. 저는 그래요. 전 그런 의미에서 애들한테 구라 가끔씩 쳐요.
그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동기부여가 된다면. 오,
학교 선생님처럼 해갖고는. 학교 선생님처럼 그래요. 가는 놈 가는 거고 버리는 놈 버리는 거잖아요. 걔들 다 끌고 가지 않잖아요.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또, 음, 그 학원에서 해야 할 역할이 있으니까.
아, 그럼요. 학원을 내가 일단 받았으면, 등록을 시켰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한 명 한 명을 어찌됐든 간에 애들은 아 진짜 열 명만 놓고 딱 놓으면 개성 만점. 각기 정말 다양해요. 각양각색이라니까요. 학교에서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전교 일 등도 놓고 뭐 십 등도 놓고 뭐 한 백 몇 등도 놓고 이건 안 되는 거예요. 타겟을 어디다 맞추겠죠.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그럼 타겟을 여기다 맞췄으면 전교 일 등 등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죠. 학원 가고 배워야 된다는 뭐 이런 거고. 전교 일 등에다 맞춰버리면 나머지는 다 낙오되는 거고 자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학원은 그게 아니에요. 보안 시스템을 구축을 해놓지 않으면 이 방, 방지할 수가 없어요. 같은 수업을 안 해요. 저는 그래서 대중적인 수업을 되게 좋아하는데 대중적인 수업을 해서 보충을 할 때는 항상 봐요. 여기서 소외되는 애가 누구 누구냐. 그 소외되는 애들을 주로 위주로 불러내죠. 얘네들 색깔에 맞는 걸 다시 보여주면서 거기서 만족감을 높여서 그 수업에 들어와갖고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메인 수업을 못, 못 알아들어요. 그래? 그래. 그러면 메인 수업을 못 알아들었을 때는 과외를 하거나 뭐 눈높이 맞춰갖고 해도 되지만 근데 그것도 또 악순환이 될 수도 있어요. 왜? 실력이 항상 정체돼 있으니까 올려야 되는데. 그럼 이 정도 눈높이에 맞춰갖고 시작하는데 부족해요. 부족한 걸 조금 조금씩 메꿔나가는 거죠. 그래서 본 수업에 대한 이해도가 처음에 십 퍼센트였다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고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삥 뜯던 애요. 학교 앞에서. 대광고등학교에서 삥 뜯던.
어, 오,
정말 이래요. 이게 딱 하고 장난 쌈도 잘하고. 진짜 오버하고 더 뺏기 몰랐던 친구예요. 고일 겨울방학 때 들어와가지고 걔가 그래서 재수 안 하고인가 어, 들어갔다가 재수해서 경희대 들어갔고.
오, 힘들더래요.
엄청난 거예요. 정말. 네, 반이 열두 반이 있었어요. 제가 청수에 있을 때 강남 청수에서 열두 반을 수업을 들어갔어요. 그때 영어과 대표할 때인데 들어갔는데 한 반당 인원이 적지 않았어요. 삼사십 명 있어요. 한 반당 삼사십 명. 열두 반 있었어요. 그 반을 제가 끄집어 올라가갖고 나중에 이제 고삼 때는 이백 명 마감을 시켰었지. 근데 그 중에 맨 꼴찌반부터 시작했던 친구인데 걔가 오진호라고 있는데 그놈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아는 게 없으니까 애들한테 물어봤나 봐. 막 혼자 하면 막, 에 씨발 내가 대학교 못 갈 건데 아버지한테 맞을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조폭 출신이야. 그러니까 아, 여기 학원 안 다니면 아버지한테 맞아요. 그러니까 안 맞으려고 온 거야. 그러니까 뭐, 아이, 대충 이따 가지 뭐. 그러니까 에이, 대학을 어떻게 가? 뭐 이러면서 막 했나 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얘기하다가 이제 내 얘기가 나온 거죠. 아, 어, 저 장선생한테 가갖고 한번 여쭤봐. 너 대학 갈 수 있는지. 그때 순진하잖아, 애들이. 진짜. 그러니까 이제 복도에서 인사 딱 하면, 우리 저 대학 갈 수 있어요? 어, 내가, 어, 갈 수 있어. 근데 그때 사실 아무 생각 없이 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 눈빛을 지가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거기서 이제 뭐 믿음을 얻었다고. 어, 갈 수 있구나. 굉장히 단순해요. 그러니까 주먹 쓰는 애들이 단순하잖아요. 근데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잖아.
어,
끝까지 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계속 와갖고 좀 열심히 할게 도와주세요. 좀 열심히 할게 도와주세요. 어, 걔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영어 거의 한, 걔가 일 등급 맞았어요, 고삼 때. 올라가. 정말 시키면 시키는 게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걔가 저한테 붙여준 별명이 있어요. 선생님, 자료 무한리필. 걔가 나중에는 막판에는요, 예, 책을 한 권씩 떼왔어요.
뭐 하는,
한 권씩. 문제를. 문제집 한 권씩 주면 한 권씩 다 풀어왔어요. 검사 받고 막 이랬던 애예요. 그놈이. 여자친구하고 데리고 와갖고 한번 왔는데, 그 행시, 행시가 아니라 뭐죠? 그, 저기 됐어요. 씨피에이.
어, 회, 회계 공, 저기, 어, 공인회계사.
씨피에이까지. 공인회계사. 합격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개과천선한 거죠.
오,
내가 뭐라고 했냐면, 얘 보고, 야, 너 나 처음에 왔을 때 네 눈에 살기가 있었던 거 너 모르지? 어, 장난 아니었어. 엄청 살기 있었어. 그러면서 변한 걸 내가 다 알고 있어. 기억해. 지금 네가 예전에 주먹 쓰고 놀았고 애들 삥 뜯고, 어? 이거 네 얼굴에 있는지 알아? 아무것도 흔적이 없어. 이게 여자친구 간 사이인데 여자친구가 또 현대 무슨 이사 딸이래.
어, 오.
그리고 야, 그리고 네가 대시했냐?
<laughs>
그러니까 아니래. 여자가 자기를 더 좋아한대. 그리고 내가 화장실 가니까 야, 너 옛날에 놀았던 거 얘기했어? 여자친구한테? 오, 예, 선생님 다 얘기했어요. 어때? 그러니까 그래서 더 좋대요. 공부도 안 하고 그쪽에 관심도 없고 놀았던 사람인데 이렇게 하면서 쫙 뛴 게 자기는 너, 너무너무 멋지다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결혼할 것 같아. 얼마 안 있으면.
거기 블로그 이름이 하즈 잉글리시잖아요.
네, 하즈.
앞으로 학원 오픈하면 하즈 잉글리시 괜찮은 것 같아요.
또 그렇게 할 거예요. 하즈, 예. 예, 하즈 잉글리시 그대로 쓰면 되죠. 카페도 하즈 잉글리시 카페 하나 만들어놨고, 페이스북 페이지도 하즈 잉글리시 만들어놨어요.
아, 지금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이제 좀 더 꾸미고 다듬어 놓은 다음에 하려고.
어, 어, 본격적으로 이제 오픈을 안 한 상태로.
그리고 인터넷 동영상 강의 업체 이름도 하즈 잉글리시로 만들었어요. 이미. 아직 등록을 안 했는데, 그래갖고 지금 뭐, 그, 기획서 다 만들어갖고 저한테 가져와가지고, 제가 가지고, 얼마, 뭐 자본 비용 들어가는 것까지 다 된 상태고, 작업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작업을 편집해갖고, 어, 편집해놓으니까 멋있던데요? <laughs> 편집하니까 막 치고 나오고 뭐 하면서 자막도 쫙쫙 깔고 막 하니까 이게 확실히, 그러니까 뭐 오프라인에서 내가 그냥 올린 거하고는 확실히 틀리더라고. 임팩트가.
하여튼,
그게, 그게 맞는 이제 교재만 딱 만들어가지고 딱 세팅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백 개 정도 만들어 보려고요. 유튜브 동영상 만들어가지고 계속 뿌리면서 인지도 높이고 하즈 잉글리시라는 브랜드 효과를 쫙 가져간 뒤에 이제, 어, 해야죠. 여기저기 에스엔에스 쪽으로는 또 굉장히 전문가니까 그쪽은. 그래갖고 이제 서버 확보해갖고 딱 띄우면서 뭐 유료로 한 달에 뭐 만 원이든 얼마든 해갖고 하면 되니까.
일단 빠른 시간 내에 오프라인 학원
어, 예, 예, 무조건 할 거예요.
최고, 최고, 최고.
네.